겨울철에 여러분들 추워서 밖에서 운동하기 쉽지 않죠. 지금 보시는 영상에 보는 바와 같이 실내에서도 충분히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포핸드 같은 경우에도 볼을 이렇게 던져 놓고 혼자서 하는 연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연습 방법들이 여러분들이 자세를 잡고 타점을 잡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볼 박스를 갖다 놓고 포핸드, 백핸드를 번갈아 가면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면은 어, 여러분들의 타점, 그리고 그동안 어, 경기를 하다 보, 경기를 하다가 잃어버렸던 폼을 교정하는데 굉장히 도움되니까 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 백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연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영상은 코트에서 이제 벽, 벽이 있으면 백보드 연습 방법인데요. 그러니까 짧은 거리에서 포핸드, 백핸드를 이렇게 계속 연결하는 거예요. 연결한다는 것은 결국은 볼을 컨트롤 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백보드 드릴, 그래서 그라운드 스트로크, 포핸드 치고 백핸드 치고 반복적으로 연습하시고요. 마지막으로는 라켓을 좀 짧게 잡고 보드 가까운 데서 포핸드 발리, 백핸드 발리 이것도 마찬가지 연결을 하시면 돼요. 연결하면은 어, 여러분들 충분히 컨트롤 할 수 있어서 아마 봄이 되면은 향상된 그런 실력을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겨울에 밖에서 운동을 하-, 고집하지 마시고 실내에서 이런 지금 소개했던 연습 방법을 하시면은 훨씬 도움이 됩니다.